매점이네요.
엠, 배드햄, 배드햄.
아, 저 진짜 삼촌찍인디.
부정한 게임. 부정한 게임.
후보네요?
토구.
응, 이거 그거다.
뭐가
부, 에, 부정한 게.
어, 저 바로 받겠는데요, 저희? 맞나?
그러니까요.
이거 초록 그 지하 이 층 거쪽에서 소리 나요?
들켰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눈앞에서, 눈앞에서 저게 되지?
나이스.
지금, 저 성님이 지금 역으로.
아유, 진짜. 아, 저 죽어요.
자이띵, 자이띵.
저 죽는다고요.
저 지하, 아, 그 퍽이구나.
아니, 저 눕는데요. 제발. 어, 반잔데. 다들 뭐네.
예.
저 있긴 한데.
<laughs> 어, 아니다. 지하에 성님 계신데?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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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직 안 들었어요. 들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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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고 뒤돌았지?
아, 그니까요. 어떻게
달려간다.
뭔 일이야? 어, 야, 뭔 일이야?
어, 대박.
게임 터져 자렸다.
저 어떻게 알고 들어갔지?
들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치료해주삼.
아,
어, 어떻게 알았지?
소리가 들렸나? 풀 소리? 아니면 숨소리?
와, 진짜.
와, 대박.
이거
어떻게
나 시계
갑자기
알았지?
없는데.
터졌는데요? <laughs>
깔쌈 시계 있삼? 아잉? 그 와중에 들켰는데? 야, 이 게임 터졌다!
시계, 시계, 시계.
<laughs> 아, 나이스.
아이, 몰라, 몰라. 일단 뛰어. <laughs>
아,
너 기어가지 말고 힐해봐.
아, 개웃긴데요?
아, 나 들켰는데요?
나 판자임. 어, 에, 어, 에, 에, 음, 음.
개,
힐 다 채우셨어요?
토구 짜증낸다. 멀리 튀는 중.
도끼 충전 하고 일로
오케이.
아마 저 들러 올 것 같은.
왔어.
누구 더 들라나? 스티브?
어, 쟤 먼저 든다.
당신 안 들켰다.
아, 저한테 먼저 와요. 저한테 먼저 와요. 아이, 참, 나 갈 건데.
저 힐 다 했어요.
저는 스티브 구출각 보겠삼.
지금, 어,
혹시 칼찌 있음?
저 없삼.
네, 저 아직 칼자 살아있어요.
어, 저 칼, 아, 저 칼찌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구하겠음. 존나게 간다.
대하로 존나 피해. <laughs>
존나게 출동. 어, 한 대 씹혔다.
오, 나이스.
나한테 온다.
저 지하 돌리는 중.
일단, 이렇게 존나 튀.
네.
그냥 존나 튀.
자티브다. 자티브가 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이게.
루인 있어요.
네.
루인이랑 부정한 그 이름 뭐야?
부정한 게.
부정한 게임.
얘 도끼 충전하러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스티브 성님 일로 왔.
저 여기 반지하, 반지하로 오실 분.
에, 오케이, 오케이. 가요. <laughs> 굉장히 아픈 스티브가 있다?
아이고, 이거 게임 터졌는데요?
<laughs>
아,
저 한 번도 안 걸려서 괜찮아요.
아, 저도 아직 안 걸렸어.
저희가 한 대만 맞아주실 분 계신가요?
너무 멀어요.
어, 어, 예, 어디시죠? <laughs> 아, 그래도, 그래도 아까 터진 거에 비해서는 좀 잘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어, 잘, 잘 살아났어.
<laughs>
잘 봉합했어.
예, 초반에 바로 터진 거에 비해서는 이 정도면 완전 그 수선집 차려도 됨.
예, 맞아요. 다들 바느질 맛집이시네.
발전기 돌리는 중.
살려줘잉!
살릴 사람?
살려줘잉!
저 갑니다.
저는 발전기 돌림.
근데 주위에 있어요.
그래요? 아, 그러네. 손가락질. 저, 저 있는 쪽으로 와요.
<clears throat>
어, 근데 성님 캠핑하는데?
아, 시계가 없어가지고. 칼찌 있은 사람?
저 시계 있어서, 저 시계 있어요, 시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칼찌 있어.
오케이. 칼찌도 있고 시계도 있다. 그럼 구할 만하다.
제발, 나 들키지 마. 제발 들키지 마.
반대쪽으로 돌아가. 근데 도끼 들고 있는데요?
아, 이제 그거다. 어, 구했다. 나이스. 잠식 직전. 오, 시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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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사인큐.
아, 이거 왜 맞아! <laughs> 아니, 아니, 저 쫓아오는데?
<laughs>
아, 나 망했다.
어.
저 하나 거의 다 돌려요?
오케이. 저 반, 반 돌렸어.
근데 이거,
아,
아이고.
잘못 썼네.
근데 밧줄도 없나?
마트 있으려나?
밭을 뭔가 있는 것 같던데요?
그러니까 있는데 왜 가만히 있지?
그, 그, 뭐냐, 일, 일 층. 아닌데? 반지하인가? 아무튼 한, 에, 지금 켜진 쪽으로 가요.
아, 나 안 돼.
<laughs>
오지 마.
구하러 가요?
어, 제가 가게, 제가 갈게요. 여기 가까운,
오케이, 오케이.
또 오시면 될 듯?
가까운.
헉! 얘 도끼 충전한다. 존나 무서워. 아, 나 진짜.
잘려, 잘려.
<clears throat> 여기 이 층 것도 거의 다 돌렸거든요.
오!
한 칠십, 팔십?
오, 씨발.
오키도키.
구십 퍼센트 돌렸나?
아, 저 삼조직인데요?
지하 거 많이 돌리지.
아니, 설마 짝집 아오지인가요?
이거 모르겠어.
예, 짝집 아오진데요?
아, no.
어, 다행이다. 아오지로 안 가네요.
나 이거 밭칠해 버린다.
큰 집 거 돌려.
지금 치료하는, 어, 지금 뛰는 분, 지금 뛰는 분,
큰 집 거 거의 다 돌렸어.
오!
지금 뛰는 분.
바칠로 보고.
네, 지금 뛰는 분 가요. 거기 두 명 있는데 가요.
아, 그러네. 미안해요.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서 치료하고 있어. 오, 나이스.
저 다 치료했어요.
저 구하러 가볼게요.
어디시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 살짝 캐, patrol 캠핑 중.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시 발전기로 간다.
저 치료하고 시계로 구하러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자키 저 칼집에 있어.
그럼 저 자지막이니까 그냥 발전기 돌릴게요, 이쪽에.
오케이, 오케이. 자지증명?
네, 저 아니요. 어, 저한테 던지는데 도끼를 막. <laughs> 일로 도끼 던지는데요?
에? <laughs>
존나 무서운데요?
있는 거 알아가지고.
덜덜. 아이고, 죄송. 그, 그, 스- 스쿼트 하겠어.
저, <laughs> 저, 저도.
어, 이 새끼 왜 존나
<laughs>
<laughs> 뭐, 두
캠핑하죠?
아, 여, 자, 잠깐, 잠깐.
명인데.
여기 상자 있었어.
어, 저 뒤지는데요.
상자에서. 에? 안 되는데?
에? 구하러 갔다면서요.
아, 과연?
어, 과연?
이거 뒷목. 어, 뒷목 잡혔다.
아, 아이고, 뒷목 잡혔다. 아.
어, 청님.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아, 붙을걸.
어,
어.
어.
너 낮았는데요.
어.
<laughs> 게임 터졌는데요.
망했는데요? <laughs> 저희 망했는데요.
게임 터졌는데.
그냥 발전기 다 돌리고 나가서.
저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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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열, 열쇠? 열쇠? 누구 열쇠?
열쇠 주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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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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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글로 가겠어.
어.
어, 잠깐만. 루인이 여기 있잖아. 루인 이 안에 숨어 있었네. 쟤 살리러 안 가나요? <laughs>
네, 갈게요. 어, 일로.
온다.
일로 던지.
음, 바둑임.
도끼 막 던지는데?
그니까.
아, 저기 루인이 있어가지고 제가 자꾸 얼로 던진 거구나.
있는 거 알아가지고.
야오! 루인을 터뜨린 죄. 달게 받겠삼.
자, 이런.
이게 바로 노룩 회피다, 임마.
발전기 하나, 여기.
아이고, 한 대 맞겠다. 한 대 쳐맞는다.
나이스. 와, 써님 개 잘하시는데요?
아, 일진이시구만.
덜덜덜덜. 아!
<laughs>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얘기 하면은.
아, 저 보고 있었잖아요. 개웃기네.
<laughs> 아이, 뒤, 아, backstep, backstep 왜, 아, 바보 같아.
아, 개웃겨.
아, 처음이라 괜찮아, 처음이라 괜찮아. 시계 주우셨나요? 시계 주우심?
네?
시계요? 아, 열쇠, 열쇠, 열쇠.
시계, 아, 시계를, 열쇠, 열쇠. 아, 자꾸 열쇠를 시계라고 말해가지고. <laughs>
저 힐하고 갈게요.
열, 냠.
네. 저 이거 돌리는 중. 다 돌렸어요? 와, 도끼 그냥.
그거 돌리고, 그, 국민개구 한번 봐봅시다.
도끼 대절 그냥 미쳤는데요?
아, 지금 개구 나오지 않나요?
너무 재수없다, 쟤.
네, 이제 개고 나왔어요.
저러고 있어서.
살려주실 분.
근데 열쇠 주우셨죠?
안 좋았어.
열쇠 아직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무도 안 좋았어.
오, 씨, 깜짝아.
그래? 어, 저, 저 쫓아와요. 저 쫓아와요.
얼, 얼른, 얼른, 얼른 와.
저, 저 자그로 있어.
아, 그래요?
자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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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자, 그로, 나자, 그로, 나자, 그로, 자그로, 존나 자그로, 존나 자그로.
큰 집에서 자그로 중이다, 지금. 이거 잠식 될 것 같은데 어쩌지?
달려, 제발 달려.
존나 깡깡거리네.
제발 달려, 제발 달려, 제발 달려.
이거 살릴 수 살릴 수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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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자그로.
어, 살렸어, 살렸어.
제발. 나이스, 시계, 시계.
어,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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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저 열쇠 주우러 갑니다.
자, 예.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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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음?
엥?
과연가? <laughs> 저 이제, 저 이제 그거
아, 즉사? 헐.
저 근데 판별일보
그, 그러면,
자빈이, 자빈이. 예? 저 자빈이신데요.
그거 해주삼.
<laughs>
그거, 그거. 개구 찾아주삼. 제가 그거 할게요.
예.
아니 왜 열쇠 아무도 안 줬죠?
아, 열쇠 주우러
저
아니, 주우러
왔어요.
즉산데요?
열쇠 주, 주우러 왔어요.
주웠어요?
이제 여, 여기 이쯤에서 죽지 않으셨나?
아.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아
저 개구 찾아볼게요.
네.
짝집하고 아버지 사이? 짝집하고 아 짝집하고 이 집 사이.
저기도 가끔 뜨는디. 아, 근데 일로 왔는데? 돌돌돌.
달고요 여기는 살려, 살아있으니까. 어, 여기 개구 있다!
거기에 그쪽이요.
짝집 옆에 개구!
어 그 짝집 옆, 짝집 옆, 짝집 옆.
나 개구 발견했어! 오케이, 오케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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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 저 저 갈고리, 저 갈고리.
오케이, 오케이. 짝집 옆으로 와요.
예, 갑니다.
어, 없어, 왜?
<laughs>
근데 제 근,
왜 없는데? 시, 시계 없는, 아, 열쇠 없는데?
아니?
예? 왜 없죠?
열, 열, 열.
하얀 자오자 썼는데? 이거 보면 없어지나요?
어.
아닌데, 아니에요.
<laughs>
죽어도 여기에 떨구고 죽잖아.
그쵸.
떨어뜨리고
하얀 모자
뭐야, 맞아.
죽잖아.
썼으면은.
뜨지 않나요? 그래도?
아, 나 들켰나?
야, 여기다 떨구고 가는데? 없는데요?
저 들켰는데요? <laughs> 삼미차 버리삼!
어, 그러면 저는 개구 존버 갑니다. 저 개구 존버 간다. 개구 존버 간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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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 썼는데!
개구 존버 간다. 개구 존버 간다.
아니 왜 열쇠 안 줘 왜 안 찾아지지? 저번에도 한 번 그러지 않았어요? 그 열쇠 버그인가?
그러니까? 왜 안 뜨지? 원래 죽을 때 톡 하고 떨어뜨리고 가는데.
그니까요.
저 걸어요.
냄.
저 즉사.
오케이, 오케이.
빠용가.
마용가.
당신은 개구로 가라. <laughs> 제발 가.
제발 멀리에 걸어라.
아, 근데 이거 약간 시간 되나요?
모르겠어요.
저 혼자.
제 개구 위치 모르지 않나?
때는 몰랐어요.
네, 근데 밭칠에 보일까봐.
나이스.
아, 저 개구 그 캐비넷에서 숨어 있어가지고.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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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laughs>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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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에헤. 얘 어딨지? 그흠. 팽프 한번 쓰고 가기 가능?
에엠.
<laughs> 너무 쓰레기인가?
와.
예.
방금 좀
<laughs>
<laughs> 어, 풀썩했어!
쓰레기인데요. <laughs>
일로 도끼 던졌어.
도끼 풀썩했어.
어?
도끼 풀썩 소리 들었어.
저 점수 모임? 오천 점 모임? 저 오천 점 뭐죠?
아, 잠깐만요, 그,
아니 나 분명 나 분명 발전기도 돌리고 다 했는데?
와, 일행이었네.
아니, 아, 와, 일행 대박이다.
어쩐지 잘하더라. 던지는 게.
아니 쟤 근데 애도 남김.
어, 그러네.
예, 근데 잘해, 잘하더라고요.
개 잘하는데요?
에임에 자신이 있나 보다.